여자들은 소매 모양이 옛날하고 많이 달라 보이던데요. 그렇죠?
아니, 이상한 게 나옴.
신경 쓰실 줄은 몰랐네요.
와, 가설로 속을 이걸 치마를 입었어.
그런 건 걱정 안 하셔도 돼요.
이게 가설로가 레이스를 입었다니 이것 좀 아닌데. 야, 가설.
솜씨를 발휘해볼게요.
이 보프랑 걸프한테 말한다. 치마 입었다고.
옷만 입히잖아요.
알았다.
정숙하고 어른스러워질 거라고 믿나 봐요. 하지만 너무 그러면 오히려 성격이 삐뚤어질 수도 있다는 걸 모르나 봐요. 다음 날 레이첼은 매튜와 약속한 대로 카모디에 있는 블레어 가게에 가서 일부 옷감을 사왔습니다.
밤새 말고 좀 예쁘지근하게.
그리고 집에 돌아오자마자 바로 재단을 시작했고
걸프 부부 이건데 삐!
재단을 끝낼
이 바로 바로 이건 뭐야? 야, 가설. 니 노숙자지 이런 옷을 입었다.
매튜의 계획을 조금도 눈치채지 못했습니다.
니 정체는 바로 여자다. 이 노숙자야.
매튜와 마리나를 놀라게 했고.